봄보람 옷이 부러워. 더워. 야, 나 벌써 더워. 우왕. 사실 저는 처음에는 이 제품 안 썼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나쥬르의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는 예대리입니다. 제가 왜 예대리냐면요. 저는 보나쥬르에서 가장 예민한 피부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는 이 제품 안 썼어요. 저는 복숭아향 성애자라서 향이 나는 제품들을 선호하거든요. 사실 달달한 향이 나진 않아요. 그런데 그냥 계속 써보다 보니까 은은한 허브향이 더 좋더라고요. 근데 뭐 다른 제품 써보니까 피부 트러블도 나고 안 좋은 게 몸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제품을 써봤는데 진짜 확실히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서 제가 할인하자고 강력 추천한 제품이에요. 오!
어?
저처럼 예민한 피부를 가진 사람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봄보람 옷이 부러워. 봄보람 옷이 부러워.